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추운 겨울이면 연탄재를 나르고 좁은 골목길에서 줄을 서서 물을 길어오던 그 시절을 말입니다. 우리가 허리띠를 졸라매며 자식들만큼은 번듯한 집에서 살게 하겠노라 다짐하며 일궈온 대한민국. 그런데 최근 유럽 상류층의 집만 설계해온 삼십 년차 스웨덴 건축가 요한 씨가 한국의 평범한 아파트를 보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통곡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유럽의 억만장자들이 평생 꿈만 꾸던 기적이 어떻게 한국에선 노인들의 당연한 일상이 된 겁니까? 과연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삼십 년 베테랑의 자존심을 단숨에 꺾어버리고 급기야 사표까지 던지게 만든 한국 아파트만의 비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일군 이 땅이 얼마나 위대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실 겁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스웨덴에서 온 건축가 요한이 한국에 처음 발을 디딘 건 지난 삼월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유럽 곳곳에서 런던 펜트하우스부터 파리 최고급 아파트까지 설계해온 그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집들을 모두 봤다고 자부했죠. 하지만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 앞에 서자 요한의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이게 정말 일반인들이 사는 곳인가요? 호텔을 방불케 하는 대리석 바닥과 은은한 빛의 크리스털 샹들리에, 그리고 웅장한 분수대 소리는 그의 상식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요한은 홀린 듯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백 장이 넘어갔지만 그의 손은 멈추지 않았죠. 스웨덴에선 이런 로비를 가진 건물이 전국에 세 개도 안 됩니다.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 건축가가 한국 아파트 입구에서 평범한 관광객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이 너무나 당당하고 평온하게 그 로비를 걸어 들어가는 모습이었죠. 마치 이 모든 럭셔리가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라는 듯이 말입니다. 요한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어르신, 실례지만 여기서 정말 사시나요? 어르신은 빙긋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럼요. 여기가 우리 집인데 어디서 살겠어요? 요한은 그 짧은 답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유럽의 억만장자들이 평생 꿈꿔도 손에 넣기 힘든 럭셔리가 대한민국에선 평생을 바쳐 나라를 일군 평범한 이들의 당연한 일상이자 보상이었다는 것을요. 우리가 피땀 흘려 지킨 이 땅이 전 세계 영 점 일 퍼센트가 부러워하는 천국이 되었음을 요한의 떨리는 눈동자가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현관문을 열자 요한의 입은 다시 한번 벌어졌습니다. 이건 가전제품 전시장인가요? 거실 천장에 매끄럽게 설치된 시스템 에어컨은 스웨덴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유럽에선 에어컨 하나 달려면 벽을 뚫는 대공사와 수백만 원의 비용, 그리고 석 달의 대기가 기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처음부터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저희는 그냥 이사만 오면 돼요. 냉골방에서 겨울을 나고 선풍기 한 대로 여름을 버티던 우리 세대에게 이 쾌적함은 국가가 주는 훈장이었습니다. 요한은 주방으로 향하며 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빌트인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인덕션까지 모든 게 맞춤 제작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럽에선 이런 주방 하나 만들려면 최소 이천만 원과 몇 달의 공사 기간을 각오해야 합니다. 요한은 연신 벽면의 홈네트워크 패널을 만져보며 감탄했습니다. 난방과 조명, 가스밸브까지 터치 하나로 조작하는 모습은 그에게 마법 같았죠. 평생 가족 뒷바라지에 주방에서 고생하던 우리 아내들이 이제는 이런 여유를 누린다는 사실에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졌습니다. 요한은 겨울마다 난방비 걱정에 잠 못 이루고 여름엔 에어컨 없이 버티던 스웨덴의 일상을 떠올렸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제 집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겠네요. 어르신이 리모컨 하나로 온 집안의 온도를 조절하는 모습을 보며 요한은 깊이 깨달았습니다. 유럽에선 여전히 집이 사람을 부리며 고생시키지만 한국에선 사람이 진짜 집의 주인이 되었다는 사실을요. 몸만 오면 되는 나라. 그의 중얼거림 속엔 대한민국이 일궈낸 주거혁명에 대한 경의와 우리 국민들이 누려 마땅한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요한은 싱크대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어르신이 설거지를 끝내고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그는 당황하며 물었죠. 어? 쓰레기통은 어디 있나요? 어르신이 싱크대 아래 스위치를 누르자 음식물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요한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고국의 아내를 떠올렸습니다. 매일 저녁 무거운 쓰레기 봉투를 들고 오 층 계단을 내려가던 아내. 겨울 빙판길에서 미끄러질까 조마조마했던 기억이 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스웨덴 아내들이 이걸 본다면. 요한은 목소리가 메어왔습니다. 사십 년간 주방에서 고생하며 찬바람 부는 새벽마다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러 나가던 아내의 뒷모습이 눈에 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예전엔 힘들었지만 이젠 달라졌죠. 어르신의 조용한 위로에 요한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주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해온 한국의 어머니들에게 국가와 사회가 선물한 가장 명예로운 훈장이었습니다. 이제 진짜 충격은 지하실에서 시작됩니다. 어르신의 제안으로 내려간 지하 일 층에서 요한은 또다시 말을 잃었습니다. 헬스장과 독서실, 키즈카페가 한 건물 안에 모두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럽에선 이런 시설 하나하나가 막대한 회원비를 내야 하는 고급 서비스였죠. 이것도 무료인가요? 요한의 물음에 어르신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 답했습니다. 우리 집인데 당연하죠. 그 순간 요한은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만든 것은 단순히 살기 좋은 집이 아니라 입주민의 모든 삶을 품어주는 하나의 거대한 기적 같은 도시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요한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광활한 지하 주차장이 펼쳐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밝은 엘이디 조명과 깔끔한 바닥, 그리고 각 세대마다 제공되는 전용 창고를 보며 그는 넋을 잃었습니다. 골프백과 캠핑용품이 깔끔하게 정리된 창고를 어루만지며 요한은 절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스웨덴에선 주차 한 자리 값이 아파트 값의 십분의 일이나 됩니다. 스톡홀름 중심가에선 주차권 하나가 일억 원을 넘지만 그마저도 평생권이 아닌 임대일 뿐이었죠. 여기선 주차 자리를 기본으로 주나요? 요한의 물음에 어르신은 차 없이 어떻게 사느냐며 당연하다는 듯 답했습니다. 지상으로 올라온 요한은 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단지 곳곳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전거와 인라인을 타는 아이들을 보며 어르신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차가 다닐 걱정이 없으니 참 좋지요. 유럽에선 주차된 차들 사이로 아이들이 다녀야 하기에 항상 긴장해야 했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요한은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진짜 복지네요. 복지란 단순히 돈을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놀고 어른들이 주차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이라는 것을 요한은 깊이 깨달았습니다. 주차난과 사고 위험에서 해방된 한국의 아파트 단지는 그에게 주거 문화의 정점이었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먼저 살고 있네요. 삼십 년차 건축가의 진심 어린 감탄 속에는 대한민국이 손주 세대에게 물려준 이 안전한 땅에 대한 깊은 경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요한은 어르신의 안내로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하시나요? 라는 물음에 어르신은 귀찮으면 밑에서 먹는다며 대수롭지 않게 답했죠. 하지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요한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호텔 조식장을 방불케 하는 화려한 뷔페 공간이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보글보글 끓는 김치찌개와 갓 지은 밥에 따뜻한 김, 정성스러운 생선구이까지. 이게 정말 아파트 안에 있는 식당인가요? 요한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식당의 깔끔한 테이블과 정갈한 반찬들에 감탄하던 요한은 가격을 듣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국밥 한 그릇에 팔천 원입니다. 스톡홀름에서 이 정도 퀄리티의 조식을 먹으려면 최소 오만 원은 내야 하며 그마저도 고급 호텔에서만 가능한 서비스였죠. 어르신이 자연스럽게 받아온 국밥의 구수한 냄새가 요한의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매일 이렇게 드시나요? 라는 질문에 어르신은 가끔요. 집밥이 더 맛있어서 라고 웃으며 답했습니다. 요한은 그 여유로운 대답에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유럽 최고 부자들도 매일 아침 집 밑에서 이런 대접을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개인 셰프를 고용해도 느낄 수 없는 이 따뜻함에 요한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왕의 대접이군요. 우리나라가 참 잘 살게 됐나 봐요. 어르신의 미소 섞인 말 한마디에 요한은 깊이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만든 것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입주민 모두가 주인이 되는 작은 왕국이었다는 사실을요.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특별한 삶을 사는지 스스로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눈엔 존경이 가득했습니다. 수영장 복도에서 요한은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이십오 미터 풀장과 어린이 전용 풀. 스톡홀름에서 이런 시설을 이용하려면 월 십오만 원을 내고도 한 시간씩 이동해야 하죠.
이용료가 얼마인가요? 요한의 물음에 어르신은 카드를 찍으며 답했습니다. 공짜예요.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요한은 현기증을 느끼며 벽에 기대섰습니다. 이어진 골프 연습장 역시 유럽에선 한 번에 이십만 원이 드는 고급 스포츠였지만 한국에선 집안에서 무료로 누리는 일상이었습니다. 사우나에 들어서자 요한은 완전히 말을 잃었습니다. 건식과 습식 사우나가 완비된 고급 호텔 수준의 스파 시설. 스웨덴에선 한 번에 삼만 원씩 내야 하는 시설들이 여기선 입주민의 당연한 권리였습니다. 여기는 호텔 스파잖아요. 요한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독서실에서 책을 읽는 주민들과 피아노 선율이 흐르는 음악실까지. 한 건물 안에서 삶의 모든 품격을 해결하는 이 시스템은 삼십 년 차 건축가의 상식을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스웨덴 사람들이 이걸 본다면 아마 기절할 겁니다. 요한은 고국의 현실을 떠올렸습니다. 골프 한번 치려면 몇 달 전부터 예약 전쟁을 치러야 하는 유럽과 달리 한국은 다른 차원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처음엔 신기했지만 이제는 당연해졌어요. 어르신의 빙긋 웃는 대답에 요한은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가 꿈꾸는 이 기적이 한국인들에겐 이미 공기 같은 일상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에 그는 깊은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정말 특별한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밤늦게 요한은 호텔방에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스웨덴에서 한국 아파트와 같은 시설을 이용하려면 얼마가 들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수영장 월 십오만 원, 골프 연습장 이십만 원, 사우나 십만 원. 여기에 주차비와 난방비까지 더하자 월 백이십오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건 유럽에서도 부자들만 누릴 수 있는 상류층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이 보여준 한국의 관리비 고지서는 월 십이만 원, 스웨덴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말이 됩니까? 요한은 창밖으로 펼쳐진 불빛 가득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저 수많은 아파트마다 이런 기적 같은 시설이 갖춰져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 건축가로서 가졌던 자부심이 한순간에 초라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비바람을 피할 집을 짓고 있었는데 한국은 인간의 삶 자체를 설계하고 있었군요. 한국의 아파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인간이 품격 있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갖춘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요한은 스마트폰을 꺼내 고국의 아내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하루 종일 목격한 한국의 일상을 설명하자 아내는 처음엔 농담이라며 웃었지만 이내 진지한 표정으로 변했습니다. 정말 그런 곳이 세상에 존재한다고? 요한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봤어요. 한국은 정말 다른 차원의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대한민국이 지난 세월 피땀 흘려 지어 올린 것은 집이 아니라 전 세계가 꿈꾸는 이상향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요한이 한국을 떠나던 날 인천공항에서 마지막 영상을 찍었습니다. 삼십 년 건축가로 살며 이런 충격은 처음입니다. 그의 목소리엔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목격한 한국의 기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한국인 여러분, 여러분이 사는 그 아파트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고 계십니까? 유럽 부자들이 평생을 모아도 누리기 힘든 삶을 여러분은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는 요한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이 일궈낸 주거 문화는 전문가인 그조차 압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스웨덴으로 돌아가 한국의 아파트를 본뜬 집을 만들고 싶습니다. 요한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건 오직 한국인만이 할 수 있는 기적이니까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그는 마지막으로 한국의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나라는 정말 대단합니다. 그의 영상은 유럽 전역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수많은 외국인이 한국의 아파트를 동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웨덴의 추위 속에서 난방비를 걱정할 때마다 요한은 한국의 따뜻했던 아파트를 그리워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그의 고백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이 사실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기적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허리띠 졸라매며 일궈온 이 땅이 이제는 세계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가슴 벅차셨다면 댓글로 대한민국 만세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만든 이 자랑스러운 나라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감사합니다.